지수님 목소리인가 이거?
즐거운 로우데스 보내시기 바랍니다.
네.
지감님도 플랫포머 데몬 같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
안 돼, 안 돼.
아, 진짜 님 패드립 듣고 싶으세요? 진짜.
아.
아니, 지감님이라 그랬는데.
아, 이가님이라는 줄 알았어.
저도 이가님이라 듣긴 했어요.
근데 저 사람도 플포를 좋아하진 않을 텐데. 매우 저런입니다.
플포도 재밌을 수 있죠. 삼삼이라던가.
아니요?
삼삼은 재밌긴 했어.
체크를 하세요, 그럼.
샵 씨발.
근데 그 어려운 거랑은 좀 별개인 것 같은데요. 이가님도 메인이 재밌다고 해서 메인 체크할 수 있긴 하겠지만
메인은 재밌지 않습니다.
저런. 그러면 익텐?
하...
<laughs> 메인은 절대 재밌을 수 없어.
재밌는 익텐이 있었다면은
아, 아, 델타는 좀 재밌다. 델타는 제크를 할 수 있음, 하라면.
아요? 전 못하겠어요. 그거 하나가 너무 힘들었어. 너무 너무 주제에 안 맞는 난이도 때문에 해가지고.
가자.
좀 전에 플마님 구십팔 드셔가지고 매우 안타까운 상황.
아,
근데 맵이 재밌어서 큰 타격은 없네요.
그러면 다행이죠.
거기서 한 번 더 죽으면 진짜 타격이 클 것 같겠는데. 그리고 이 맵이 백 퍼센트에서 죽을 수가 있어요.
예.
구십구요?
아니요, 백 퍼센트요.
백 퍼센트라는데
엥?
뭐 상당히 모순되는데.
어떻게 그런 게 주, 그럼 버퍼가 아니잖아.
근데 이론상 죽을 수 있다지 진짜 죽을 일은 없겠죠, 백 퍼센트에서.
뭐 shard shard 팔십팔 그런 건가?
아, 백 퍼센트에서?
예.
아, 버, 버퍼라는 줄.
뭐 shard도 깨놓고 이마 때문에 죽은 놈이 있으니까.
그건 적어도 백 퍼센트는 안 떴어.
어, 깼다, 깼다! 지지!
오, 나이스.
오,
저 난이도 저 순위 되게 높지 않아요?
지.
아닌가?
아니요, 그렇게 높진 않아요. 어비스 밑이에요.
높네.